네, 그렇습니다. 쭈꾸미 낚시가 점점 부담스러운 낚시가 되고 있습니다. 선비는 해마다 오르고 있고 쭈꾸미는 줄어들고, 그래서 우리가 조금이라도 더 잡아보려고 에기에 투자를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또 에기 값이 만만치가 않아요. 그래서 오늘은 왕눈이로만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가보시죠. 오늘 아침에 10개 사왔습니다. 똑같은 고추장으로다가 요걸로 아주 뻔때려 보여주겠습니다. 6시 50분 낚시 시작했습니다. 낚시한 지 3분 만에 왕눈이 하나 날렸습니다. 자, 두 번째 왕눈이 출동해 봅시다. 오, 드디어 첫 수가. 야, 제가 쭈꾸미를 한 5년, 6년 된 것 같은데 입문한 지가 요즈리 레이저가 나올 때쯤이었어요. 그때 야마시타랑, 그때는 한국에서는 크게 유명한 에기가 없었는데 이제 쭈꾸미 에기에 관련해서는 일본을 넘어선 것 같습니다. 확실히. 아, 요즘 국산 제품들 퀄리티가 어마어마하죠 진짜. 어따, 우리 왕누나 나이스 나이스. 왕눈이가 열일을 해줍니다. 좋았어. 아하, 우리 왕눈이 잘한다 잘한다. 와, 자, 사이즈 좋습니다. 자, 여러분, 왕눈이 됩니다. 이게 무시받을 녀석이 아니에요 이게. 자, 얘를 투입하기 전에 수평 테스트를 한번 해볼까? 비교적 수평이 잘 되는데? 어허. <laughs> 아, 오늘 잘 안됩니다. 아, 쉽지 않네. 왕눈이라서 못 잡는 게 아니고요, 잘 안되는 날이에요 그냥. 가보자. 야, 이거 20마리나 하겠나 이거. 아, 이거 작아서 보낼게요. 아, 좀 작은데 확실히 딴 건 모르겠는데 바늘 차이는 있어요. 후킹이 잘 안됩니다.
그래도 이 힘든 와중에 우리 왕눈이가 열일하고 있습니다. 낚시한 지 1시간 1시간 10분 됐는데 9마리니까 10마리째. 후킹이 잘 안 돼가지고 설박혀요. 확실히 큰 차이가 있네. 이거는 큰 거랑 작은 게 섞여 나오는데, 아, 이거도 안돼 안돼.
누가 잡아가면 다 먹어.
아, 예?
누가 잡아가면.
보낼게요. 1시간 20분 됐고 15마리. 자꾸 빠집니다. 후킹이 안 돼가지고. 역시 바늘 차이, 바늘. 어필력도 좀 떨어지겠지만 역시 가장 큰 차이는 바늘. 요거도 방생. 확실히 인천이 씨알이 커지긴 했는데 그래도 여전히 작은 애들도 엄청 많습니다. 거의 저는 지금 절반은 방생하고 있는 것 같아요. 8시 40분 22마리 잡았습니다. 와, 이것도 보내줘야지. 요거도 놔줘야겠죠?
보내지 말고 여기다 담아놔. 내가 삶아먹게.
아, 진짜로?
어, 내가 삶아먹게. 여기다 그 맛있는 걸 버린단 말이야.
모아놓을게요, 그러면.
그 야들야들하고.
9시 15분이고 지금 33마리 잡았습니다. 33. 사이즈가 9월 초로 돌아간 것 같은데 이거 왜 더 작아졌지? 저번 주보다 더 작아진 것 같아요. 하지만 우리 왕눈이 친구는 열일하고 있습니다. 오늘 9시 40분 낚시한 지 2시간 50분 됐고요. 43마리 잡고 있습니다. 와, 사이즈가 진짜 작아요. 뭐 작게 잡아도 <laughs> 갖고 갈 게 없네요 이거. 와, 왕눈이는 잘못이 없습니다. 사이즈가 작을 뿐이에요 그냥. 자, 어떠셨나요? 우리 왕눈이가 다른 거를 뭐 압도하고 그런 건 사실 말이 안 되는 소리죠. 그래도 조과가 대충 한 70% 정도까지는 가지 않았을까 싶은데요. 자, 아무튼 그래서 오늘은 쭈꾸미 들기름 소바입니다. 요거에다가 한잔 해볼게요.
한잔하십시오. 그리고 오늘의 메인 들기름소바. 아, 들기름소바 이건 뭐 틀림없죠? 아, 그 쯔유의 감칠맛. 참기름 발라서 구운 김 있잖아요. 요거에다 싸서 먹어볼게요. 먹어보겠습니다. 그냥 먹어도 맛있는 이 들기름 소바를 바삭바삭한 김에 싸 먹으니까 와, 이 김의 풍미가 싹 오면서 어우러짐이 어마어마합니다. 이게 와, 역시 와, 3콤보 쭈꾸미까지 하나 올려가지고 <laughs> 이거는 입에 들어가는 순간부터 맛있었습니다. 방금. 와, 이게 이 김의 풍미가 살짝 구웠잖아요. 입에 들어올 때부터 끝까지 갑니다. 끝까지 그냥. 아, 김을 좀 많이 구울 걸 그랬다. 아, 이게 어떤 맛이냐면 없어지고 있잖아요. 이게 아까운 그런 맛입니다. 아, 기가 막히네 이거 진짜. 엄청 춥더라고요. 오실 때 잠바랑 좀 따뜻하게 방한을 좀 준비해 가지고 오셔야 될 것 같아요. 바다 나가면 또 춥잖아요, 육지보다는. 이 들기름 소바 정말 간단하잖아요. 드시는데 꼭 구워가지고 꼭 곁들여 드세요. 와, 이거는 진짜 고소하게 처지기는 그런 맛입니다. 그냥 한잔하십시오. 아, 김이 이게 와, 제가 낚시를 많이 다닙니다. 멀리도 다니고. 근데 이제 쭈꾸미를 많이 잡는 거는 저는 의미가 없어요, 사실. <laughs> 예전에는 뭐 대천, 오천, 무창포 많이 다녔거든요. 가면 뭐 많이 잡기도 하죠. 근데 많이 잡아도 처치곤란이고 많이 잡으니까 또 오히려 재미가 없어요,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제 구독자가 드디어 116명이 됐습니다. 뭐 다른 분들에 비하면 뭐 초라할 수도 있는데 <clears throat> 나름 만족하고요. 되게 감사하게 생각해요. 여러분들 댓글 달아주시고 뭐 좋아요 눌러주고 하는 게 다른 게 좋은 게 아니고 그냥 보람을 좀 느끼는 것 같아요. <laughs> 되게 관심 받고 있구나 <laughs> 그런 느낌? 감사합니다. 여러분들도 행복하십시오. 아, 그리고 제가 아쉬운 게 있더라고 오늘. 오늘 좀 아쉬웠던 게, 그래 왕눈이가 그래 된다는 건 알았다 하지만 어느 정도의 차이가 있을까 궁금하더라고요, 저도 촬영 중간에. 그래가지고 다음에는 이 세네 조타 프리즘이랑 왕눈이를 번갈아 가면서 해가지고 그날에 조과 차이를 한번 보고 싶었어요. 제가 그 룰은 제가 굉장히 공평하기 위해서 지금 생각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 많은 에기 중에 왜 이 세네 조타 프리즘을 골랐냐면은 유튜버님들이 <laughs> 광고 많이 하고 좋은 것 같더라고요. 그러면 다음 영상은 왕눈이 대 세네 조타 프리즘 정면 승부로 한번 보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하십시오.